자, 열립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어우, 옷 보세요. 아이들의 응원 소리, 부모님들의 응원 소리. 우유빛깔 미소천사. 누구야? 화이팅 시작! 자, 자기 자리. 그래요. 준비. 얘들아, 준비. 선생님 보면서 준비. 자, 음악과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1, 1, 1, be quiet. Shh. 2, 2, 2, wing, 2, 3, 3, 3, make a kittens. Meow. 1, 2, 3, 1, 2, 3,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더 크게.
1, 2, 3, 1, 2, 3, 4, 5. 4, 4, 4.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1, 2, 3, 1, 2, 3, 4, 5. 4, 4, 4.
네. 자, 자리 바꾸는 건가요?
우리
네, 자리 바꾸자. 앞에 있던 친구 뒤로 가고, 뒤에 있던 친구 앞으로 오고. 네.
우리 여사님 뒤로, 뒤로 갔어.
아우, 야, 지은아, 저기 아빠가 플랜카드 흔들어준다. 지은아, 아, 네. 아우, 여기 또 지민공주, 지은이, 아, 플랜카드 많이 흔들어주고 있어요. 네.
못생,
이번에도 잘해야 돼. 잘할 수 있지, 얘들아? 큰 소리로 하는 거야.
우리 여사님. 뭣도 모르고 하는 것 같아.
All right, everybody, let's get ready to warm up.
Shake 'em, shake 'em, just like this. Shake 'em, shake 'em, just like this. Shake 'em, shake 'em, just like this. Clap your hands. Wiggle them, wiggle them, just like this. Wiggle them, wiggle them, just like this. Wiggle them, wiggle them, just like this. Clap your hands. Clap them, clap them, just like this. Clap them, clap them, just like this. Clap them, clap them, just like this. Clap your hands.
네, 박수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 인사하자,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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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안녕하세요는 시작할 때 하는 거고. <laughs> 그래요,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아주 예쁘고 아름다운 친구들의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환상적인 무대였으라고 생각이 듭니다. 잘했죠? 아, 우리 친구 아주 그냥 최고예요. 네. 이젠 부모님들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3세 친구들이 나올 거예요.